안녕하세요. 모이슈티비입니다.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조그마한 나의 인생아, 바람처럼 왔다가 안개처럼 사라질 석양을 바라보는 나, 꽃처럼 왔다가 바람결에 흘러서 언제처럼 서로가 악수를 나누세. 무심했던 우리 우리야. 내가 너를 아는가 네가 나를 아는가. 기타 하나 동전 한 닢뿐. 에헤헤이 에헤헤이 우리가 가진 것은 없어라. 가슴에서 가슴으로. 기타 하나 동전 한 닢뿐. 기타 하나 동전 한 닢뿐. 건네던 술 한 잔이 너의 손에 내 손에. 우리가 가진 것은 없어라. 우리가 가진 것은 없어라. 있으면 어떤가 없으면 어떤가. 에헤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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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헤이. 우리는 외롭지 않소. 우린 마주보고 있네. 기타가 하나에 동전 한 잎이라. 우리에겐 내일이 있어. 많으면 어떤가 적으면 어떤가 그래도 좋지 않은가. 예! 기타 하나 동전 한 잎뿐. 한 번 더! 우리가 가진 것은 없어라. 무심했던 우리 우리야. 기타 하나 동전 한 잎뿐. 마지막! 내가 너를 아는가 네가 나를 아는가. 기타 하나 동전 한 잎뿐. 또
이것도 여행 와서 싸우고 가는 팀도 많아요.
아, 아니 근데 우린 그럴 리가 없어.
어.
진짜. 난 진짜 얼마 만에 이게 이게 이제 소위 힐링이라는 거.
아이고야. 아.